안녕하세요. 오늘은 옥시 삼백 사용 및 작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용 산소 발생기의 경우 총 두 가지 분사 방식이 있습니다. 흡입형은 흡입할 때에만 기기가 산소를 분사하며 상대적으로 배터리가 오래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분사형은 연속으로 기기가 산소를 분사하지만 배터리가 빠르게 방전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옥시 삼백의 경우 흡입형에 속하는 휴대용 산소 발생기로 준연사 모드가 가능하다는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 케이스, 에이씨 어댑터, 디씨 어댑터, 그리고 여분의 필터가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전원 버튼을 눌러 기기를 작동시킵니다. 본격적인 사용에 앞서 대략 사십 초간의 자가 테스트를 거칩니다. 자가 테스트가 종료되면 산소 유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버튼을 사용하여 영 점 오 단위로 산소 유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연결구에 cannula를 연결하여 호흡합니다. 옥시 삼백의 경우 준연사 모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세팅 모드 버튼을 눌러 세팅 화면으로 들어간 이후 선택창에서 씨에프 모드 항목을 선택합니다.
해당 씨에프 모드는 사용자의 들숨 감지가 없어도 준지속적으로 산소를 공급합니다. 해당 모드를 종료하기 위해서는 기기를 꺼야 합니다. 세팅 메뉴에서 산소 유량의 범위, 기기의 언어, 버튼 소리 크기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전원을 끌 때에는 오른쪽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작동을 종료합니다. 기기 연결구에 전원 어댑터를 연결하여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제대로 연결되었을 시 엘시디 디스플레이에 배터리 잔량이 나타납니다. 기기를 사용하지 않을 시 배터리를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기기 뒷면 아래의 서랍을 열어 배터리를 분리시킵니다.